안녕하세요. 비즈뿌리오 SMS 신청 절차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비즈뿌리오 서비스를 신청하면 문자 발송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비즈뿌리오 서비스 신청을 위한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비즈뿌리오 사이트에 접속하여 회원가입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신청 절차 안내 페이지가 보여지면 내용을 확인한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업 정보 확인 페이지로 이동하면 사업자 등록 번호를 입력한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전에 등록한 정보가 없으면 사업자 정보 입력 페이지가 보여집니다. 사업자 유형, 법인명, 대표자명을 입력하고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약관을 확인한 후에 동의합니다를 체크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가입자 인증 페이지에서 본인 인증을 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정보 입력 페이지에서 회원 정보를 입력합니다. 하단의 서비스 선택은 전달드리는 내용을 입력합니다. 구분은 모듈 연동 계정, 연동 방식은 DB 연동 방식, OS 정보는 리눅스, DBMS는 MySQL을 입력합니다. IP 주소는 Malgnsoft에서 전달드린 주소를 입력합니다. 이용 서비스는 단문과 장문 포토를 선택합니다. 친구톡은 지원하지 않으며 알림톡 이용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Malgnsoft에 문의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알림톡을 이용하면 알림톡이 카카오톡으로 발송이 되고 알림톡에 문제가 있을 경우 SMS 발송이 이루어집니다. 즉, 알림톡과 SMS가 동시에 발송되지는 않습니다. 비즈뿌리오의 회원가입이 완료되면 발신번호를 등록합니다. 발신번호는 문자 발송 시 꼭 필요한 번호로 등록하지 않으면 문자가 정상적으로 발송되지 않습니다. 비즈뿌리오에 로그인하여 상단의 메시지 관리에 발신번호 관리를 클릭합니다. 등록을 클릭하여 등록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발신번호명과 발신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후 하단에 서류 첨부 요청 페이지가 나타납니다. 케이스 1, 2, 3 중 해당되는 케이스에 맞게 서류를 준비하여 첨부합니다. 승인 결과 안내 휴대폰 번호를 입력합니다. 승인 요청 버튼을 클릭하여 발신번호 등록을 완료합니다. 다음으로 비즈뿌리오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비즈뿌리오 신청서는 첫 페이지에 붉은색 테두리가 그려져 있는 부분을 작성합니다. 보여지는 신청서 이미지에 작성된 정보는 모두 예시로 작성되었으므로 고객사의 정보에 맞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정보 작성을 완료한 후에 페이지마다 하단에 있는 동의 미동의 및 확인 미확인을 체크합니다. 체크란 밑에 있는 회사 대표이사 명을 작성한 후 법인인감을 찍습니다. 신청서 작성이 끝나면 신청서와 함께 준비해야 할 서류가 있습니다. 신청서와 함께 사업자 등록증을 준비합니다. 모든 서류가 준비된 후에는 이메일 및 등기로 발송합니다. 이메일 주소 및 등기 주소는 이미지 및 Malgnsoft에서 전달드린 정보를 확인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비즈뿌리오에 신청한 모듈 계정과 발신번호를 Malgnsoft에 전달합니다.
모듈 계정은 비즈뿌리오와 Malgnsoft와의 연동을 위해 필요한 계정으로 정확한 계정을 전달해 주셔야 Malgnsoft에서 정상적으로 SMS 서비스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 보여지는 이미지와 같이 발신번호는 한 개만 등록이 가능하며 발신번호 승인이 완료되어야 정상적으로 SMS 사용이 가능합니다. 비즈뿌리오 신청 계정의 경우에는 모듈 연동 계정과 로그인 계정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모듈 계정인지 확인 후에 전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비즈뿌리오 SMS 서비스 신청 절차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만드는 위대한 기업 Malgnsoft입니다. 감사합니다.